재작년 여름 홍수로 집도 밭도 잃었던 섬진강 주변 농부들이 조금씩 돈을 모았습니다. 그들과 같은 아픔에 시름하는 경북 울진의 산불 이재민을 위로하기 위해서인데요. 삶의 터를 잃은 설움을 잘 안다며 조심스레 건넨 위로가 산불 이재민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. 오정현 기자입니다.
먼 길 여행에 나선 농부. 두 해 전 여름 수마가 남긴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.
소 떠나갔다고 하지. 경운기 물속에 잠겨있지. 절망적이죠. 힘들었죠, 무척이나.
여전히 재난의 아픔을 품은 수해민들이 그들처럼 상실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 백두대간을 건넙니다. 전북 남원에서 5시간을 내달려 닿은 곳, 경북 울진입니다.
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불길이 휩쓸어 새카맣게 탄 살림, 담벼락을 뚫고 집 안으로 흙탕물이 덮친 그때와 다른 듯 닮았습니다. 무엇보다 삶터를 잃은 설움은 잘 압니다.
산불은 아니지만 저희는 수해로 해서 저희도 그 마음을 알거든요. 진짜 너무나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, 진짜.
두 해 전 도움을 받았던 수해민들은 이제 베풀자고 결정했습니다. 마을 사람 모두가 조금씩 모아 1,000만 원을 마련했고 황무지가 된 땅을 다시 일궈 수확한 감자와 쌀도 잔뜩 싣고 왔습니다. 말씨도 다른 먼 동네 사람들이 보인 진심에 화마로 집을 잃은 산골 노인은 가슴이 뜨거워집니다.
내가 한번 당해봤다. 그러니까 그 아픔을 아니까 찾아왔다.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. 세상 내 70년 살지만은 이 처음으로 느껴보는 정이 있고 인간미가 살아있다는 거예요.
가혹했던 겨울을 지나 어김없이 봄이 온 것처럼 까맣게 그을린 땅에서도 다시 싹이 트고 있습니다. KBS News 오정현입니다.